자, 지금까지 배운 거 한번 쭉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맨 처음에 저희가 출력문 배웠죠? 자바에서 출력문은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리고 println도 있고 print도 있었죠? print. 자, print는 줄바꿈이 안 되는 버전이고 이제 println까지 쓰면은 줄바꿈이 되는 버전. 그래서 println으로 일, 이, 삼을 썼을 때 일, 이, 삼 이렇게 나오고요. print로 일, 이, 삼을 썼을 땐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 우리가 이 안쪽에 쓴 거는 어떻게 쓰던 그대로가 출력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 숫자는 그냥 이렇게 써도 되긴 하지만 만약에 문장을 쓸 거면 꼭 쌍따옴표로, 홑따옴표 안 됩니다. 쌍따옴표로 감싸야 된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일, 이, 삼인 거고요. 백이십삼이 아니라 그 다음 여기는 백이십삼이 맞습니다. 요 차이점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출력문을 쓸 때 이제 여러분이 쌍따옴표를 감싸지 않아도 되는 것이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숫자고요. 두 번째가 바로 변수입니다. 자, 변수가 이렇게 있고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해서 여러분이 이렇게 쓰시면 얘는 굳이 감싸지 않아도 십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 보시면 자, 변수는 뭐다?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어떤 미지수가 있는데 그 미지수를 자바에서는 변수라고 부르더라. 근데 이 변수를 쓰려면은 메모리를 할당해야 되는데 이제 그 앞에 타입을 정해줘야지 얘가 얼만큼 메모리를 가져올 건지 미리 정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쓰는 게 또 규칙이기도 합니다. 자, 그 중에서도 int라는 거는 뭐다? 정수를 넣을 수 있는 타입이다. 정수형 타입입니다. 정수형 타입. 그래서 우리가 int하고 옆에 이제 변수 이름을 붙여주면은 이제부터 이 변수에는 무조건 int만, int형 차, 변, 이제 데이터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네, 설령 여러분이 이렇게 문장을 넣었으면은 이거는 오류가 나요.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꼭 내가 만약에 문장을 넣고 싶으면은 앞에 데이터 타입을 바꿔줘야 됩니다. 다른 걸로. 문자형에 맞는 그 타입으로 바꿔주시면 되고 이제 int는 숫자만 넣을 수 있다.
소수를 담는 것도 따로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십은 이렇게 나오고요. 변수를 쓸 때는 굳이 쌍따옴표를 감싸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서 쌍따옴표 감싸버리면 뭐가 나온다? 그냥 A가 나와버립니다. 보이는 그대로가 나오니까요. 이렇게 해야지 이제 십이 나오고요. 자, 그 다음 우선순위도 알아봤었죠? System 점 println 해서 자, A, A는 뭐 플러스 A. 자, 요렇게 봤을 때 이제 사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이유가 얘가 문자형으로 변하기 때문이다 라고까지도 했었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만약에 여러분이 이십이 나왔으면 좋겠다 라고 한다면 그때는 연산자 우선순위가 똑같이 더하기로 같잖아요. 그래서 그땐 가로로 감싸주시면 됩니다. 이건 수학이랑 똑같아요. 그러면 A는 이십 이렇게 먼저 계산이 돼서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 또 변수 특징이 뭐가 있을까요? 변수 특징 중 하나는 또 자, A를 이십. 자, 이렇게 되면은 말이 좀 달라지겠죠? 이때 A는 이십이니까 이십 더하기 십 해서 삼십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변수에는 값을 한 번 넣으면 끝, 이게 아니라 고정불변이 아니라 언제든 원하는 값으로 바꿀 수가 있다. 그쵸? 그래서 개념 중에서는 여기까지가 우리가 지금 배운 개념입니다. 이렇게 엄청 어렵진 않지만 이제 이런 것들이 조금씩 활용되면은 어려워질 수도 있으니까 이제 계속 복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출력문이랑 이제 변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할 거가 조건문이에요. 조건문.